나도 그렇긴 한데.
엄청난 백호 친구들이죠. 그리고 우리 유비의 눈을 자세히 보시면 눈이 파란 색깔인 것을 볼 수 있어요. 우리 백호 친구들은 저 파란색 눈을 마주치면 먼저 잡으려고 6시간 동안 사냥을 하는 친구들이에요. 우리 사냥을 할 때 암컷이 할까요? 수컷이 할까요? 똑똑하시네요. 바로 암컷 친구가 사냥을 합니다. 그 이유는 바로 우리 수컷 친구.
팬더가 자고 있어요. 자세가 너무 웃기다. 여기는 바로 첫 번째 줄. 첫 번째 줄에 앉았어요. 우리가 독점을 했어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우와.
대령 귀엽죠?
<laughs>
소리. 네, 목소리도 잘 내고 다시 한번. 자, 이 친구는 오타리아라는 친구인데, 오타리아는 남미어로 귀가 작다라는 뜻이에요. 귀가 굉장히 작은 친구예요. 여러분 안녕하세요.
와, 안녕. 와, 대박.
자, 이빨이 까맣죠?
우와.
정말로? 댄스가 해는 어디가? 아, 여러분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저희는 호수공원을 걷고 있습니다.
예.
포천 산정호수 아니고 일산 호수공원.
포천 아니고요. 예.
<laughs>
구급차가 지나갔어. 아, 너였어? 헐, 대박. 아, 지나갔다고?
머리가 참 좋아.
신입 선유도
설렘.
브이로그 찍고 있어?
봄바람, 어?
브이로그야?
브이로그? 어, 안녕.
안녕. 손 너무 크게 나왔네.
어떻게 쓰일진 아무도 몰라.
아니 뭐 이렇게 해놨어?
<laughs>
아 너무 다리 짧은 애들 보고 했어. 어 세상에. 치약 구멍 봐봐. 누가 일로 들어왔어?
안녕. 안녕. 뭔가 강아지들 만나면 만지고 싶은데 주인들이 싫어하실까봐 못 만지겠어.
양화대교야?
양화대교?
가자.
마포대교인가?
아주 아주 보자.
아닌가?
오, 대교는 여기보다 더 이렇게 아래쪽일 것 같아.
무슨 대교지? 양화대교 맞나?
그러게, 너 여의도. 확실히 날씨가 뭔가 저기가 캠핑을 본격적으로 즐기는 좀 춥고.
<laughs>
그러니까 되게 추우실 것 같아.
응?
저 엎드려 있는 거 운동한다.
어, 프랭크 하는 건가?
저기서 아무것도 안 걸고?
<laughs> 사진 찍나 보다. 사진 찍는다.
저기서?
공주. 어, 매워요, 매워요.
사실 이걸 본 거였어, 너.
<laughs>
아직 새 눈이라 그랬어.
예쁘다. 봄이다, 봄. 잠깐만 찍자. 어? 여기.
내가 한 번에 계산하고
보내줄까?
보내줄래?
잘라줘?
어.
근데 되게 예쁘게 안 잘렸는데 괜찮아?
<laughs>
준이 브이로그 이거 안 들어갈 것 같은데.
아, 지금 브이로그용이야?
생략.
아, 너 계속 찍고는 있더라고.
<laughs> 아니, 어떻게 쓸지 몰라.
어, 계속 찍고는 있더라고.
수업 자료로 쓰이는 거 아니야?
아, 얘들아, 우리 못 자르겠어.
<laughs> 수플레.
수업 자료. 셀프로 잘라 먹자.
알았어.
와우. 아이폰이 안 와.
경건하게 찍고.
준하다, 준하다. 아, 왜 내 아이폰 안 오냐고. 아, 나 아이폰.
아니 이 사람들 카메라 찍는다고.
와. 해장 완료. 이건 넣고, 아, 얘 때문에 숟가락이 필요하려나?
젓가락? 젓가락 필요하지? 젓가락은? 젓가락은 원래. 아, 막 이런 거 다른 소리 있잖아, 막.
오, ASMR.
그 태양하는 거. 맨날 얼음 거기에다가 막.
그런 마이크 하나 사면 참 좋겠다.
막 얼음 있을 때 막 따르고 이런 거.
마이크를 맞아. 마이크를 그런 용도로 써야겠다.
안돼, 죽이지 마. 유튜브.
아니, 난 리뷰. 아, 맞다.
너무 찍을 게 없어서 먹방이라도 찍어야 됩니다. 근데 그게 없어요, 별로. 뭐지?
용량 없어?
용량이 없어서 맨날 집에서 그래서.
제 걸로 찍을까요, 그러면? 일단 음식 영상은
우와. 전에 집에 한번 포장해서 먹었을 때는
양이 꽤 많다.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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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하나. 자, 시작. 다시, 다시, 다시. 하나, 둘, 셋. 아이, 참, 다시 해봐. 됐어.
이상 몇 번 차례지는 거야? 이상해 열일하고 있다고. 이거 벌써 또 써, 또.
뿅뿅. 아, 여기 적혀있네.
재미쌤이 사줬으니까. 쌤 이번에 봤어요? 응. 목소리는 나와요.
어, 나 너무 짜증났어. 안 들려. 근데 들어보면.